그런데 자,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전에 사용했던 프롬프트 명령어와 세팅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자, 눌러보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두 번째 꿀팁, 이 자주 사용하시는 이 프롬프트 명령어를 이 스타일로 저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AI 사이트입니다. 오늘은 Stable Diffusion Web UI 사용하시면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꿀팁 3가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Stable Diffusion 설치하는 방법은 위 카드 영상 참고하시고요. 자, 첫 번째 꿀팁, 처음 접속하시면 항상 이 프롬프트 명령어 칸이 비어있죠. 그 다음 밑에 세팅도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자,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전에 사용했던 프롬프트 명령어와 세팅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자, 눌러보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프롬프트 명령어들이 자동으로 들어가고 제가 사용했던 sampling method, 그다음 그림 크기까지 이렇게 자동으로 반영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batch count는 항상 1, 1로 세팅이 되더라고요. 다른 세팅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자, 두 번째 꿀팁. 이 자주 사용하시는 이 프롬프트 명령어를 이 스타일로 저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저장하냐면, 자, 이 프롬프트가 라일락 꽃과 이 공원 배경으로 한 프롬프트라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보시면 디스크 모양 있죠? 예, Save Style이라고 있습니다. 이걸 누르시고 테스트 라일락 공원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릅니다. 그러면 이 스타일이 저장이 돼요. 그러면 이 저장된 스타일을 어떻게 불러오냐? 이 스타일에 역삼각형 누르시면 아래 테스트 라일락 공원이라고 있죠. 이걸 누르시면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전체를 지우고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 지우는 버튼은 여기 보시면 휴지통 버튼 Clear Prompt라고 있죠. 네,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면 네, 다 지워지죠. 그러면 저장된 프롬프트 스타일을 가지고 오시려면 이 버튼 누르시고 테스트 라일락 공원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Apply Selected Style이라고 있어요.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전체 스타일을 다 저장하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부분적으로 예를 들어서 배경을 뭐 바다 배경이라든지 아니면 뭐 city 배경이라든지 이런 배경 단어 하나하나를 따로 저장해서 다른 스타일과 섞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다시 지워볼게요. 다 지우고 자, 이번에는 단순하게 바다 배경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. Sea background 이렇게 입력을 하고 이걸 그대로 이름으로 한번 저장을 해 볼게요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복사하시고 여기 저장 버튼 누르시고 여기에 style name을 그대로 sea background라고 넣겠습니다. 그럼 확인 누르시면 예, 여기 하나 더 생겼죠. 그 다음에 city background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 또 이 스타일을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확인 누르시면 예, 이렇게 또 저장이 됩니다.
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 개의 스타일 프롬프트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이걸 우선 지우고요. 아까 처음에 예를 들어서 테스트 라일락 공원 전체적인 거 선택하시고 적용 버튼 누르고요. 여기에 추가로 C background, City background 추가로 두 개를 동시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다시 Apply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C background, City background 같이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죠. 이렇게 본인이 자주 쓰시는 스타일의 프롬프트를 이 저장 버튼을 이용하셔서 관리하시면 이런 워드 파일에 저장해서 뭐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되는 거죠. 그리고 참고로 이 스타일의 파일은 어디에 저장이 되냐 하면 이 구글 드라이브 가셔서 SD 클릭하시고 WebUI 클릭하시고 아래로 조금만 내려보시면 이 styles csv라고 파일이 있습니다. 이 파일을 한번 보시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저희가 저장한 스타일 name을 보실 수 있고요. 프롬프트, 네거티브 프롬프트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세 번째 꿀팁. 세 번째 꿀팁은 이미지를 하나 생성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generate. 자, 이렇게 아름다운 이미지가 생성이 됐습니다. 세 번째 꿀팁은 그림마다 각자 고유의 시드 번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예를 들어서 밑에 보시면 이 그림의 상세 정보가 나오는데요. 이 시드가 보시면 105346523이죠. 다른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포즈가 마음에 들어서 이 포즈 기준으로 옷의 종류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뭐 머리 스타일을 바꾼다든지 시드를 고정하셔서 이 명령어 키워드를 바꾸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시드를 쉽게 가져오는 방법, 이 세 번째 꿀팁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거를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 놓으셔도 되지만 그 방법 말고 여기 보시면 이 세모 버튼 있죠. 요 선택된 사진 시드 번호를 그대로 가져오는 겁니다. 예, 이걸 누르시면 시드 번호가 그대로 반영이 되죠. 다음 이 주사위 버튼은 뭐냐 하면 이 시드 번호를 마이너스 1 이제 랜덤으로 바꾸는 버튼입니다. 눌러보시면 마이너스 1로 바뀌죠. 자, 오늘은 Stable Diffusion Web UI 사용하실 때 필수 꿀팁 3가지 빠르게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Stable Diffusion 사용하시면서 다양한 추가 기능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AI 인사이트였습니다.